세수하자. 맘마 먹자. 얼른 일어나자. 그럼 맘마 먹어야지. 맘마 어린이집 가야지, 어린이집. 어린이집 안 갈 거야? 어린이집 안 갈 거야? 그럼 선생님도 안 볼 거야? 그럼 혼자 집에 있을 거야? 응? 밥도 안 먹을 거야? 밥 먹어야지. 어린이집 가야지. 얼른 일어나야지. 얼른 세수해야지. 얼른 옷 입어야지. 다 싫어? 아무것도 안 할 거야? 잘 거야 계속? 그래, 가자. 가자. 일어나. 일어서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씩씩하다.